아멘. 하나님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디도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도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우리 교독으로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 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디도는 그레데 섬의 목회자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사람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체험을 했습니다. 그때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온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자기 나라 언어들로 그것을 들었습니다. 그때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 그레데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레데 교회가 처음 생기게 된 것은 오순절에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유이거나 혹은 바울이 그곳에 가서 전도 여행을 할 때 복음을 전하고 한동안 디도와 함께 사역했기 때문에 그곳에 교회가 세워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내용이 성경에 명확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바울이 로마로 호송되는 중에 유라굴로 광풍으로 인해 그 섬에 들른 것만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은 그레데 섬을 떠나면서도 계속해서 그 그레데 섬 사람들이 믿음 가운데 바르게 세워지기를 바라면서 디도를 남겨두고 디도로 하여금 그곳에서 교회를 잘 이끌어가도록 하게 하였습니다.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앞부분에 가서 디도서 1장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앞장에 가서 디도서 1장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아멘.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두 가지 이유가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는 남은 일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는 장로들을 세우기 위해서 디도를 남겨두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바로 세움을 받는 일은 어느 교회나 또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것이 그레데 섬 사람들에게 더욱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레데 사람들의 특징을 바울이 그 섬 선지자들의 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장 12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디도서 1장 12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아멘. 고린도 전후서에 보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 얼마나 타락하고 욕망의 도시였는지 고린도에 가다라고 하는 말이 타락하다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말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린도 여자라고 하는 단어는 당시에 매춘하는 사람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렇게 아주 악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그레데 사람들 역시 고린도 사람들 못지않게 아주 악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 섬의 사람들이 얼마나 진실하지 못했던지 그레데 사람처럼 말하다라고 하는 말이 거짓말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당시에 사용되었고요. 그레데인들의 삶은 거짓말로 통했습니다. 당시 그레데 사람들을 풍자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레데 사람들은 말한다. 그레데인들은 거짓말쟁이다. 그렇다면 그 말은 또한 거짓말이 아닌가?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 말만은 진실이다라고 하면서 그레데 사람들은 아주 거짓말 잘하는 사람으로 이 당시의 사람들에게 인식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거짓된 삶으로 일관하고 있다면 바로 우리가 그런 그레데 사람들의 모습처럼 그레데 사람들과 같은 모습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런 거짓이 난무하는 그레데에 남겨진 바울의 제자이며 동역자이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레데 사람들이 쉽게 거짓말을 하고 쉽게 남을 속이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바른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을 보여줌을 통하여서 그들을 바르게 세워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목회자인 디도에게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이 지녀야 할 사회생활 지침과 그렇게 살도록 만들어주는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데요. 우리 본문 1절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통치자들은 왕을 비롯한 최고위 관리자들을 지칭하는 것이고, 권세 잡은 사람들은 이런 통치자들 아래에서 실질적으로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근데 바울은 디도에게 그런 사람들에게 순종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인 동시에 세상에서 살아가는 또 세상에 속한 백성들입니다. 성도는 각자가 속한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되 하나님의 자녀다운 윤리적 책임을 감당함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일환으로서 세상에 세워진 통치자들의 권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인정하고 순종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은 악한 세상 권세에 무조건 굴복하고 복종하라라고 하는 의미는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세상에는 악한 통치자들이 있었고 지금도 그런 통치자들로 인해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권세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돌봐야 할 의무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권세를 통해 부분적으로나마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세를 사용해 국민을 잘 섬기도록 기도해 주어야 할 의무가 성도에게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수많은 정치 기사와 가짜 뉴스와 그런 온갖 여러 가지 비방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여파로 성도들 사이에도 정치적 대립과 갈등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쏟아지는 정보에 현혹되기보다는 위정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말씀 안에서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이 맡기신 권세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시민적 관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공권력이 오남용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2절의 말씀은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이 단지 성경을 열심히 읽고 규칙적으로 기도드리며 예배에 빠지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일상적인 삶의 자리에서도 이웃에게 성실하고 신실하게 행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구체적으로 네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무도 비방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인데 다른 사람을 폄하하거나 함부로 말하지 않도록 존중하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다투지 않는 것인데 다툼을 가까이 하지 말라, 다툼이 있는 자리를 피할 것을 권면합니다. 셋째는 관용하는 것인데 법과 규범 등 사회적인 약속을 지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이 그 지킴을 포함해서 사람들을 품고 긍휼히 여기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넷째는 범사에 온유한 것인데 잘 훈련되고 교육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온유라고 하는 단어는 본래 야생마를 길들일 때 사용했던 용어라고 합니다. 야생마는 힘을 굉장히 좋을지라도 굉장히 거칠어서 거기에 사람이 탈 수 없고 짐을 실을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야생마가 잘 훈련되면 아무렇게나 사용하던 거친 힘을 주인을 위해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잘 훈련됐을 때 온유해졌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은 주님과 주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비록 그전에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갔지만 이제는 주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어서 이제 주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종으로서 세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것은 1절과 2절에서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모든 사람에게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사람에게 이처럼 권세자들에게도 순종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방하지 않고 다투지 않고 관용하고 온유한 것을 자기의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만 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악한 사람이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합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적대하는 사람에게도, 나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에게도, 또 상처를 준 사람에게도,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에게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그레데에 살고 있었던 그레데 주민들과 같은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레데 사람처럼 악하고 거짓말 잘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근거는 무엇입니까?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아멘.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신이 의롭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도 과거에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불순종했었고 자신의 뜻과 자기의 열심으로 살았던 사람으로서 그레데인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그동안 행해왔던 그런 모습 때문에 사랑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긍휼하심과 은혜로 이렇게 새롭게 되어 사랑받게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었으니, 그러니 비록 그레데 사람들이 그런 거짓말쟁이이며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보기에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우리도 역시 그와 별반 다르지 않았던 사람인 것을 기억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긍휼을 기억하면서 그들에게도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구체적으로 우리와 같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우리 본문 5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레데 사람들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비록 자신의 욕망을 따라서 형편없는 삶을 살고 거짓된 삶으로 일관하고 있었어도 그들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것을 사도 바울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눈에 이미 틀렸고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주님의 눈에는 이 또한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녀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사람을 함부로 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인 사랑으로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박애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이 박은 넓을 박, 사랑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사랑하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박애는 성경이 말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웃사랑과 같은 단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은 것은 주님의 사랑하심, 주님의 박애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넓은지 우리 같은 죄인까지 포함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큰 사랑을 받았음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사랑을 나누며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조건을 따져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조건 없이 사랑받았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정치인들의 행태가 정말 답답하고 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세상의 권세 역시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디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사람들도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 나 자신도 원래 그런 사랑받을 수 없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 긍휼과 은혜로 용납하시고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용서받고 사랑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는 우리가 그 넓은 주님의 마음과 사랑을 이웃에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사랑을 나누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